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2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20장입니다. 찬송가 120장입니다.
오 베들레헴 작은 골 너 잠들었느냐. 별들만 높이 빛나고 잠잠히 있으니 저 놀라운 빛 지금 캄캄한 이 밤에 온 하늘 두루 비춘 줄 너 어찌 모르나. 온 세상 모든 사람들 잠자는 동안에 평화의 왕이 세상에 탄생하셨도다. 저 새벽별이 홀로 그 일을 아는 듯 밤새껏 귀한 그 일을 말없이 지켰네. 오 놀라우신 하나님 큰 선물 주시니 주 믿는 사람 마음에 큰 은혜 받도다. 이 죄악 세상 사람 주 오심 모르나 주 영접하는 사람들 그 맘에 오시네. 오 베들레헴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내 죄를 모두 사하고 늘 함께 하소서. 저 천사들의 소식 나 기뻐 들으니 오 임마누엘 예수님 내 맘에 오소서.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2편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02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02편 1절에서 마지막 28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편 102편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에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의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아 주께서 나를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긍휼히 계시고 주의 대한 기억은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으로 기도를
이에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의 영광 중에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그의 조상들의 대대를 위하여 기억하시며 간수하게 받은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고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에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라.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 주의 나라를 대대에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생하시고 무엇든 다 옷같이 마르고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영으로 존귀한 자리는 항상 안녕하고 그의 사람이 주 앞에
아멘. 오늘 시편 102편의 부제를 보시면 고난 당하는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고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사실 시인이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었던 시대적인 배경은 이스라엘의 큰 일 중에 하나가 다른 나라의 침공을 받아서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일일 것입니다. 민족적인 그런 아픔을 경험했던 시인이 오늘 하나님께 기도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하나님, 나의 고난을 그저 바라만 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십시오. 내가 근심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라고 민족적인 고난과 아픔에 대해서 개인적인 고난과 아픔으로 바꾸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오늘 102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예배당에 올라올 때 이렇게 성탄의 트리가 밝혀져 있고 또한 강단에서 어떤 꽃꽂이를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기쁨의 모습을 통해서 영광을 높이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오늘 시인처럼 고난당하는 그런 삶 가운데 있을지라도 또한 우리의 민족이 형통의 길을 걸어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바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께 기도의 모든 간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어떤 도구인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세상에서의 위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위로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을 때 진정한 행복과 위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질 수 있습니다. 시인은 그것을 알기 때문에 민족적인 그런 고난을 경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는 하나님께 이 시를 지어서 모든 것을 간구하며 하나님, 나의 고통과 아픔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나의 부르짖음에 그냥 아무 대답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나의 기도가 상달되어지고 응답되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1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에 주께 상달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그런 외침이 메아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 보좌에 상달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라는 그런 간절한 고백을 담아서 1절에 이 모습을, 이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통성의 기도를 드릴 때마다 주여라고 크게 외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간절한 바람이 그 주여라는 단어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은 하나님이 못 듣기 때문에 우리가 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간절한 심정을 담아서 그렇게 외치는 겁니다.
오늘 1절에 시인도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에 주께 상달되게 하소서라는 이 1절의 말씀은 하나님, 내가 부르짖어 기도하고 내가 통성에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 그것을 하나도 땅바닥에 떨구지 마시고 다 들어주십시오라는 그런 간절한 바람이 바로 1절에 담겨져 있고 우리의 통성의 기도에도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절에 보시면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귀를 열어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내용이 하나님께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얼굴의 낯빛이 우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를 바라봐 주십시오라고 간절한 기도의 소망을 올려드리는 것이 시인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민족적인 근심과 민족적인 고난을 바라보면서 포로로 끌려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는 이 시인이 또한 본인도 포로로 끌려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이제 나라가 망하게 되고 거룩한 성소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런 심정이 바로 이 시인 느끼는 그런 안타까움과 고통 가운데 있음을 이 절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영광의 얼굴을 우리 가운데 비춰주지 아니하시고 외면하셨기 때문에 이방 나라들이 들어와서 우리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침공하고 결국에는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위기적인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라고 오늘 2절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다라고 고통이 얼마나 심한가를 다시 한번 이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에 내가 음식을 먹기도 잊었으므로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먹는 것을 끊어버리니까 내 몸이 연약해짐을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식음을 전폐한다라는 것은 기쁠 때 식음을 전폐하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 가운데 있었을 때 식음을 전폐한다라는 그런 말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처럼 오늘 시인도 이렇게 음식 먹는 것조차 잊어버리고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내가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굽여 살펴주십시오라고 말씀과 기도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자의 말씀을 통해서 식음을 전폐한다라는 그런 말을 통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다시 한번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며 나의 모든 것들을 진노하며 책망하며 넘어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악인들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신다고 한다면 이 악인들의 그 승승장구는 잠시 잠깐의 풀의 영광과도 같을 겁니다. 하나님, 내 근심거리, 내가 이렇게 식음을 전폐하고 기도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라는 것이 오늘 시인의 간구입니다. 11절까지는 그렇게 자신의 어떤 연약함을 이야기하고 내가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으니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라는 것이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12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점이 붙어 있으면서 내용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릅니다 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모든 섭리와 계획은 이 인생 가운데 사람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챙겨 주시지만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우리 민족이 당하는 이 고통과 고난, 그리고 우리가 당하는 이 고통과 고난을 하나님께서 진멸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오늘 이 기도의 간구의 내용입니다. 사실 고난 당하는 자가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당하는 고난을 면하게 해주십시오. 고난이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고난이 해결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간구하는 것이 시인의 간구이고 민족적인 고난을 극복해내는 그런 간구일 줄 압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정치도 경제도 사회도 문화도 여러 가지의 영역에서 한 리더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사회는, 세상은, 정치는 어려워져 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의 주권자가 이 나라의 참된 역사의 주인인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우리가 기도할 때 개인의 기도이지만 그 개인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잘 알기에 오늘 시인도 그렇게 기도했고 우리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고통이지만, 나의 근심이지만 작은 나의 고통과 근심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짐으로 결국은 그것이 기도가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불을 이루는 것처럼 어둠을 밝히는 작은 불꽃 하나가 모여서 밝아짐의 역사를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기도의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시인은 시편 102편을 통해서 고난 가운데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당하고 있지만 결국은 기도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는 것이 그의 기도입니다. 23절에 보면 내 힘을 중도에 쇠하게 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요? 내 힘을 중도에 쇠하게 하셨다. 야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다 겨루어 하나님이 야곱을 이기지 못해서가 아니라 그의 환도뼈를 위골나게 약간 장애를 만들어서 결국은 온전한 걸음이 아니라 약간 전 걸음을 통해서 연약해져 버리는, 힘을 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창세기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시인은 기억함으로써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셨다라고 기도하고 있으면서 하나님, 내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은 연약합니다. 그러기에 기도하는 것이고 그러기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시오라는 그런 믿음의 간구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4절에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땅의 기초를 세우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땅의 기초가 무엇일까요? 기초라고 이야기하면 건물을 세우기 위해서 기초를 다지고 그 다진 기초 위에 건물을 세워나가는 그런 모습일 겁니다. 땅에 기초를 놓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점을 바로 하나님께서 기초를 놓고 그 위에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듯이 이스라엘 민족도 그러했고 우리 인생의 어떤 역사도 그러하다라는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달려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말의 시작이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땅에 기초를 놓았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단지 이 말이 그냥 자연을 창조하셨습니다, 자연의 주권자입니다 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모든 것의 시작점이 하나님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바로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꾸게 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소멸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땅은 소멸되고 땅은 없어지고 우리의 인생마저도 없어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영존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 우리 인생은 아무리 오래 살아도 100세를 넘어가지 못하고 넘는다 할지라도 결국은 죽음이라는 장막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인생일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죽음이라는 그런 과정이 그 앞에 놓여있지 아니하고 영존한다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의 간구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27절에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변덕쟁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또한 한결같다라고 오늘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변덕쟁이가 아니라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계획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잘 알기에 오늘 시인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인간은 변덕쟁이이지만 인간은 마음이 바뀌고 시시때때로 심지어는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라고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시고 한결같다라고 오늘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결같은 하나님, 우리에게 아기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고 한다면 그 구원이 단지 겨울에만 느껴지는 기쁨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인생의 끝자락인 그 죽음이라는 장막 앞에 나아갈 때도 잊지 말아야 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마음속에 새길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라는 것이 오늘 시인의 마지막 결론이기도 합니다. 주는 한결같으시니 주의 연대는 무궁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28절을 통해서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곧게 섭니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때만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후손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라는 것이 오늘 시인의 결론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었을 때 가장 큰 걸 남겨주는 겁니다. 물질이나 명예나 지식을 후손에게 주는 것보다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는 것이 온당한 모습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28절의 말씀은 주의 종들의 자손을 항상 안전히 거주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 나만 안전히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후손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십시오라는 것이 오늘 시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의 고통과 나의 근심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들어주시고 그 고통과 근심이 제하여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나의 믿음의 유산이 나의 자손들에게도 잘 전달되게 하시고 또한 이 나의 기도가 나의 자손들에게도 나의 후손들에게도 동일하게 전달될 수 있는 그 믿음의 유업이 잘 이어질 수 있는 언약의 계승자로 우리 가정이 나를 통해서 시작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오늘 기도의 주요 내용일 줄 믿습니다. 오늘 시인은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고통을 당하지만 근심 가운데 있지만 심지어는 나라가 위기적인 상황 가운데 빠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변덕쟁이가 아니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항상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지켜봐 주신다라는 것이 시인의 믿음의 간구입니다. 이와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얍복강에서 야곱에게 하신 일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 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철저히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힘에 의지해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러함으로 진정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항상 변덕을 부리지 아니하시고 한결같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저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인쳐 주셨습니다. 저만 우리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나의 후손도 나의 자손도 나의 믿음의 가문도 동일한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식음을 전폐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지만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또한 즐거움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특별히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기도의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